안녕하세요. 2월 4일 빈이네 판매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창세트와 에오니움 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번호 지정하셔서 문자 주시면 배송은 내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가 많이 만들어지지는 않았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6번까지 만들어진 세트 전체적으로 천천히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세트별로 사이즈와 품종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이고요. 1번은 금 세트입니다. 전체 금 품종이고요. 9종입니다. 9종. 금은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키우시기 좋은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햇빛이 강하지 않아도 반그늘에서 금 발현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금 품종 키우면 쉽게 또 창을 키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름에도 강한 햇빛만 가려주면 무탈하게 아주 잘 크는 품종입니다. 자, 첫 번째로 레인보우 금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핑크 별 금입니다. 라인은 전체적으로 붉은빛에 가깝고요. 또 핑크빛과 연두 노란빛이 섞여서 나오는 핑크 별 금 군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금 초창기 때 상당히 비싸게 유통이 됐던 아이입니다. 사이즈 9cm 나오고요. 핑크 별 금, 이 아이도 8.5cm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이 아이는요, 골드 핑크, 핑크 골드 금입니다. 사이즈가 6cm 나옵니다. 6cm의 골드 핑크. 자, 그 다음 색깔 아주 예쁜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쪽빛 에보니 금. 쪽빛 에보니 금 사이즈는 6.5cm 나옵니다. 약간 환엽이에요. 자, 그 다음 원종 몰게인 금. 원종 몰게인 금입니다. 금 발현 상태 아주 좋고요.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원종 몰게인 금 사이즈는 6.5cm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 에보니 금인데요. 자, 전체적으로 백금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4cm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엘콘 금인데요. 군생이에요. 오두 군생, 작은 얼굴 포함해서 오두 군생. 자, 여기는 약간 철학기가 있는데요. 생얼로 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 아주 잘 들어간 엘콘 금 군생 사이즈 10cm, 11cm 나옵니다. 그리고 세인트 루이스 금, 세인트 루이스 금도 살짝 핑크빛이 돌고 전체적으로 백금으로 아주 멋지게 크는 품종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7.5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인트 루이스, 레오파드 금, 레오파드 금, 레오파드 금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6.5cm, 7cm 가까이 나오는 6.5cm. 자, 이렇게 해서 금 품종인데요. 하나하나 보시면 금 발현 상태, 색감, 얼굴 잘 선별해서 세트로 만들어진 금 품종 세트입니다. 9종이고요. 가격은 5만원. 5만원입니다. 1번이고요. 자, 2번입니다. 1번부터 6번까지 전체 가격은, 세트 가격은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2번 세트고요. 2번은 동글동글 환엽으로 크는 레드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사이즈는 8cm 조금 넘습니다. 8cm 조금 넘고요. 그 다음 예쁘게 붙여진 엣지컷, 엣지컷. 전체적인 색감은 주황빛이고요. 라인은 조금 붉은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색깔 아주 맑고 예쁜 엣지컷이고요. 엣지컷의 사이즈는 7cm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아이 품종 좋은 크림슨 로터스. 지금은 그래도 조금 가격이 떨어지긴 했지만 초창기 때 상당히 고가로 유통이 됐던 크림슨 로터스 명품이죠. 지금 요 정도 사이즈도 그래도 아직 가격대가 조금은 일반 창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고요. 전체 사이즈 8cm, 크게 키울수록 정말 멋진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자, 수입 들어왔던 루카. 아주 예쁜 아이로 넣어봤어요. 환엽의 예쁜 아이. 자, 뿌리가 지금 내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루카고요.
자, 루카 사이즈는 10cm 가까이 나옵니다. 그 다음 아메스트로도 뿌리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7cm 조금 넘고요. 그 다음 다크 플럼. 다크 플럼은 9cm가 조금 넘습니다. 근데 이제 뿌리가 내리면 사이즈는 조금씩 더 커지게 될 거고요. 현재 뿌리가 내리고 있는 아이도 있고 내린 아이도 있고 아직 안 내린 아이도 섞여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제가 블랙별을 하나 넣었습니다. 자, 블랙별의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자, 이번 세트, 자, 저희가 이렇게 보면 수입 들어온 아이들, 또 키워놓은 아이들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 세트 7종 5만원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2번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3번, 4번은 6종, 6종이 블랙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약간 퍼플 색깔을 띠는 아이도 있어요. 일단 블랙선 있고요. 블랙킹, 퍼플킹, 블랙별, 그리고 블랙. 이 아이는 살짝 블랙에서 약간 붉은빛 쪽으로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아이입니다. 연꽃이라는 아이인데요. 약간 블랙보다는 살짝 붉은색, 짙은 붉은색에 가까운 아이입니다. 그리고 블랙별도 아주 색깔 깊게 들어가는 아이로 넣어봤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9cm, 또 8cm, 8cm, 10cm, 이 아이도 10cm에 가깝고요. 거의 9.5에서 10cm 나오고요. 연꽃 9cm 가까이, 9cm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도 아주 예쁜 사이즈들로만 들어가 있습니다. 9cm가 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짱짱하고 예쁜 뿌리는 없습니다. 뿌리는 없는 아이로 6종 5만원 세트입니다. 자, 4번입니다.
4번도 퍼플 퀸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8.5, 거의 이렇게 재면 9cm 나옵니다. 그리고 블랙 로즈 들어가 있고 블랙 시리우스 아주 예쁜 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킹 있고요. 자, 블랙 별. 자, 이 아이 보시면 색감이 아주 아주 끝내줍니다. 자, 정말 반절 이상까지 검게 물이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 블랙선 있습니다. 블랙 로즈도 잎장이 조금 넓으면서 아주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사이즈는 3번 세트와 동일하게 8, 9, 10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 9, 10. 자, 4번 세트, 4번 세트입니다. 6종에 5만원 세트. 자, 5번, 6번은요, 에오니움 세트예요. 6종에 5만원. 가격 아주 착한 아이들. 자, 라임라이트 철화인데요. 지금 철화가 생얼과 함께 있어서 수형이 상당히 예쁩니다. 사이즈도 좋고 목대도 아주 좋습니다. 자, 에오니움은 전부 뿌리가 내린 상태예요. 20cm 나오고요. 그 다음 선샤인 사이즈 12cm 선샤인 색깔 아주 예쁘죠? 노란색에 붉은빛이 섞여져 있는 아이. 목대는 다 있어요. 목대가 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레인보우 철화. 이것도 쌩얼 철화가 함께 있어요. 잎이 부러질까봐 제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자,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물 들면요, 지금 좀 얘는 땅에서 캐 아이들이기 때문에 물이 아주 완벽하게 들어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레인보우 철화 15cm고요. 더 진하게 붉은빛도 나오고 핑크빛, 노랑빛, 연두빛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가 섞여서 나오는 레인보우 철화고요. 자, 이 아이 셀린느 금입니다. 셀린느 금. 라인은 진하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금이 상당히 멋지게 들어간 품종인데 옆에 보시면 자구들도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구 나오는 아이들은 좀 오래 키우시면 금방 또 자구들이 옆에서 뻗어나와서 중품, 대품 만드실 수가 있어요. 사이즈 11cm 나옵니다. 셀린느 금 아주 멋진 품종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실크로즈. 제가 제일 색깔 예쁘다고 항상 말씀드렸던 아이인데 자구 양쪽으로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땅에서 캔 아이들은 물이 완벽하게 들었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색깔 상당히 예쁘게 선명하고 화려하게 물이 드는 아이들도 많아요. 이 아이는 12cm. 자, 핑크 요정. 자, 핑크 요정도 사이즈 좋습니다. 자구들 나오고 요 밑에 잎장은요. 일단 반씩 잘라주시면, 자구 밑으로 잘라주시면 하엽이 금방 지고요. 또 마를 때까지 놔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포장해서 보내드릴 때 혹여나 밑에 잎이 한두 개 부러졌 수도 있겠지만 이제 포장을 잘 신경 써서 해드리겠지만 혹시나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아랫잎은 어차피 떨어져야 하는 잎이기 때문에 그래야 또 위에 있는 아이들이 또 잘 크거든요. 아랫잎이 계속 붙어있고 싱싱하게 붙어있으면 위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더디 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끊어진 부분이 있더라도 좀 이해 부탁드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부러지지 않도록 잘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다 목대는 다 있어요. 다 목대도 좋고요. 이 아이도 핑크 요정 사이즈는 뭐 상당히 좋겠죠. 17cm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색깔 정말 화려합니다. 다이 한 켠에 이렇게 에오니움 품종을 다양하게 심어서 붙여서 키우시면 정말 조화처럼 아주 예쁘고 화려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종류도 에오니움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같은 품종이라도 또 환경이나 흙에 따라서 또 아이들이 색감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수형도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겹치는 품종, 갖고 계신 아이들 중에 겹치는 품종이 있다 하시더라도 그냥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아이들 풍성하고 사이즈 좋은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에오니움 세트 6종에 5만원입니다. 5번이었고요. 자, 마지막 6번입니다. 6번도 동일해요. 5번하고 동일한 에오니움 세트인데요. 요거 하나 철화가 달라요. 철화가 여기에는 핑크 요정 철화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12cm짜리가 핑크 요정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생얼은 현재 없는 것 같아요. 철화로만 짱짱하게 잘 엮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크면서 또 풀릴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와, 핑크 요정 정말 색깔 예뻐요. 요 다육이들은 환경에 따라 또 이게 또 키우시는 분들에 따라서 색깔과 모양이 아주 다르게 나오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밑에 이 아이도 자구 많이 달려 있습니다. 밑에 잎은 어차피 떨어져야 될 잎이에요. 반절씩 잘라주시면 금방 하엽이 더 잘 지고요. 17cm 이 아이도 마찬가지. 그리고 실크로즈 이 아이도 자구 달려있는 아이 들어가 있고요. 13cm고요. 자, 이 아이 셀린느 금 너무 예뻐요. 여기 자구.
자, 11cm. 그리고 선샤인 14cm 나옵니다. 그리고 그린 나이트, 이 아이는 첫 번째 아이보다 쌩얼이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조금 여러 개가 보이기는 하네요. 자, 쌩얼로 완전히 풀려도 멋지고요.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어도 정말 멋집니다. 이 아이도 19cm, 각 20cm 뭐 그 정도 나와요. 거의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자, 풍성하고 정말 예쁜 라임라이트 철화고요. 자, 이렇게 핑크 요정까지 해서 6번도 6종이 5만원 세트입니다. 이게 저희가요, 에오니움 세트 같은 경우에는요, 많이씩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하실 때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데려가시면 가격도 저렴하고 또 예쁜 아이들로 다양하게 섞어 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다시 6번까지 하나씩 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세트 금 세트고요. 9종에 5만원입니다. 금 상태 다 좋고요. 아주 예쁜 아이들, 베란다에서 햇빛이 적게 들어와도 키우기 편한 품종들이고요. 2번입니다. 전체적으로 주황빛과 붉은빛, 검은빛 여러가지 색감, 또 어두운 붉은빛까지 해서 다양한 색감으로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7종에 5만원 세트입니다. 자, 3번과 4번 세트는 동일한 품종이죠. 거의 동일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같은 이름을 가진 아이들이라도 입장이 약간, 색감이 또 약간 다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번, 4번은요, 6종 블랙 시리즈로 만들어 봤습니다. 5만원 세트고요. 자, 5번, 6번은 에오니움 세트 아주 예쁜 아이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6종에 5만원 세트입니다. 자, 오늘 아이들은 배송은 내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 주시고요. 또 오늘도 영상 잊지 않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